아니, 동네 사람이 네 사람밖에 없어요? 네 사람밖에 없어요?
이거 쭉 네, 대형 어머니 거, 네네네.
그거 한 번. 있겠지.
자, 16,000원.
우선 우리가 먼저 사고.
아, 알았어, 알았어.
네.
자, 동태 5,000원.
자, 예. 5,000원, 네.
동태 5,000원.
자, 계란 3,000원, 네.
자, 홍합 요거 2,000원.
이게 3,000원이면 비싼데 돈도 없는 할머니가.
비싸다고 원래 5,000원에 팔던
아니
예?
건데?
비싸.
뭐가 깎아줘?
아니.
이거 3,000원, 3,000원.
이거 진짜 싼 거예요, 진짜. 원래 5,000원인데 5,000원이었어요, 예.
진짜 싼 거라니까요?
아이고
3,000원.
원래
비싸.
아,
5,000원이었는데.
산골에 할머니들 돈이
돈이
아까 없어도, 아니, 없어도 3,000원이라니까?
없잖아.
이게 남는 게.
근데 이거 진짜로 5,000원이었었는데.
아이고 할머니가 한때 깎아줘. 깎아줘.
진짜로 5,000원이었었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2,000원, 2,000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2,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네. 2,000원, 네. 2,000원, 네.
2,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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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0원. 2,000원, 2,000원이야. 그건 2,000원이야. 2,000원.
예, 동태 5,000원. 네.
2,000원, 2,000원이야. 그건 2,000원이야.
없어 없어. 2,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이야. 그건 2,000원이야. 2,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
동태가 5,000원.
아, 동태는 5,000원.
원.
아, 동태는 5,000원.
아이고 참, 아이고 참.
그거는 5,000원.
5,000원.
이건 안 가져도 이건 원가가 있어서 그래. 이건 안 가져도 이건 원가가 있어서 그래.
이렇게 이렇게.
어여, 뭐야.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여, 뭐야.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예.
본다고 나 본다고.
아, 본다고. 본다고.
그 밑에, 야. 이놈 새거라 깨진다니까.
얼마?
어머, 잠깐만. 어디 가지?
그때.
어디, 예.
아, 나 참.
아니, 예. 어머니, 어머니, 제발, 죄송해요, 제발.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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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제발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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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시면 안 돼요. 예. 어머니, 가시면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어머니. 제발, 제발. 가시면 안 돼요. 어머니, 안 가시면 안 돼요. 예. 어머니, 가시면 안 돼요.
안 이뻐, 안 이뻐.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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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가시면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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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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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가시면 안 돼요.
야, 돈 받아. 너 돈 안 받으면, 야, 팔지.
때려, 때려, 사람 때린다. 때렸어, 때렸어. 아, 아파.
왜, 야, 왜 물건 팔어?
물건 어떻게 팔아요? 지금 팔리지가 않는데.
야. 아니, 다 벗겼어, 그냥. 야, 이제 깎아주는 거 없어.
아, 근데 이미 다 우리 물건이 없어요. <laughs> 이제 물건이 없어서. 어떡해요?
이거요?
아이고야.
이게 얼만데?
물건 많은데.
예?
자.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세요.
그거예요?
굉장히 해적 느낌 나는, <laughs> 정말.
홍콩에서 오셨어요? 홍콩에서 오셨어요? 예?